안녕하세요. 초시로 아야톡TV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번에는 전설무기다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영웅무기를 4tier 작업을 한 후 전설 제작을 도전을 해보겠다고 했는데요. 전설무기를 제작하고 7강화에 성공해서 영상을 올려봅니다. 그동안 축적해놨던 재료와 이벤트를 통해서 전설 무기를 만든 작업이 가능했습니다. 첫 번째로 우선 영웅 무기를 4tier까지 만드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힘들게 모아놨던 용재료와 영웅 재료로 4tier 무기를 제작하고 8강화 작업을 시도했습니다. 신비 강화석을 통해서 강화를 시도, 7 또는 8이 뜨면 좋을 텐데요. 아쉽게도 첫 강화 시도는 6이 떴습니다. 여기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고룡 강화석으로 8강을 도전을 해볼까 아니면 신비 강화석으로 다시 강화를 시도해볼까? 일단 신비 강화석이 충분했기에 신비 강화석으로 몇 번 더 도전을 해보자 하는 생각으로 4강으로 만들고 재도전을 했습니다. 자, 오늘 느낌 왔다. 전설 가자.
뭐해? 얼른 강화해. 왜 강화 안 해?
강화는 조금 뜸을 들여야 잘 되니깐. 자, 가자. 7강 8강. 나이스, 7강이 떴습니다. 이제 8강을 만들면 되겠네요. 8강화는 그동안 이벤트와 표국으로 모아두었던 고룡 강화석을 이용했습니다. 고룡 강화석은 많이 보유하고 있지 않았지만 8강이 뜰 거라는 확실한 기분이 있어서 바로 8강 도전을 했습니다. 역시 강화를 하기 전에 뜸을 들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간다. 나이스, 8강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드디어 전설 무기를 만들 수가 있다는 기분에 이때 기분이 엄청 좋았습니다. 하지만 전설은 당일 바로 만들지 않고 다음날 작업을 했습니다. 재료는 충분했지만 왠지 당일 바로 만들면 강화가 엄청 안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었기에 설렘은 뒤로하고 다음날 전설 작업을 했습니다.
영웅 8 강화와 전설 5 강화는 차이가 별로 없기에 6강 이상은 떠야만 투력이 많이 오르게 되는 것이죠. 전설용 비늘을 구하기가 무과금 유저에게는 꿈만 같은 일이기에 영웅 8강화를 완성하고 전설용 비늘 대시 무기를 사용 제작을 했습니다. 물론 4tier 영웅 무기를 8강화를 하는 것도 행운이 따라줘서 가능한 것이겠죠. 자, 그럼 이제 전설 무기를 제작하고 강화를 시도해보겠습니다. 일단 4강화를 만들고 역시 신비 강화석을 사용해야겠죠. 전설 무기는 한 번 강화하는데 614가 올라가서 4강만 했는데 8강화 무기와 비슷한 투력이 나왔습니다. 제가 원하는 건 7강 8강이었고 또 뜰 것 같은 느낌이니 뜨겠죠.
뭐해? 또 뜸 들이는 거야?
간다 떠라 7강 8강. 강화 대성공 7강이 떴습니다. 투력이 무려 2158이 상승했네요. 이렇게 전설 무기 제작을 성공을 하고 지금은 목표로 했던 영웅 보조 무기와 영웅 귀걸이를 3tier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그럼 시청자 여러분들도 대박 나시길 기원하며 항상 즐겁게 게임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처음 뵙는 분이 참 상냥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이제 구독 눌러주시고 자주 오세요.